안녕하세요. 정원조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제 어머니 이름을 내걸고 이제 주저리 주저리 이제 수다를 떨기 시작한 게 벌써 오늘이 열네 번째입니다. 제가 이제 태어나서 한 번도 용돈을 드린다든가 모시고 살았다든가 또 제 주머니 돈을 아껴서 생신이나 명절에 좋아하는 선물을 드린다든가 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생각 때문에 고해성사하듯이 <clears throat> 유튜브를 서너 번 할 생각이었는데 지은 죄가 많다 보니까 생각이 꼬리를 무는 바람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만 제 부모님이 특출해서 뭐 용비어천가 쓸 처지는 아니고 설사 그렇다 해도 그런 건 남이 인정해 줄 때 보람도 있고 가치도 있는 것이지 피부치가 해봤자 웃음거리밖에는 안 됩니다. 그나마 돌아가신 후 죽은 후에 그 피부치나 회사가 기록을 남기려고 평전을 쓰는 것은 뭐 조금 봐줄만 하지만 두 눈이 시퍼렇게 살아서 되도록이니 자서전이랍시고 잘한 집만을 골라서 늘어놓고 사람들에게서 돈봉투 받는 것을 보면 저는 그런 생각만으로도 오금이 저리고 간질거립니다. 사람은 아버지의 정자가 어머니 난자를 뚫고 들어감으로써 생명을 얻었습니다. 수억 분의 일 초 사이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생명이 모습을 갖추느라고 어머니 자궁에서 열 달을 보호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태어난 우리가 다시 배우자를 만나 똑같은 여정을 거쳐 자녀를 낳고 기르죠. 잘났건 못났건 마음에 들건 안 들건 지금의 자녀가 또 그들이 낳은 우리 손주 손녀 애들이 얼마나 기특하고 사랑스럽습니까? 이 내리사랑을 더 진실되게 하려면 부모, 더 나아가 조상으로부터 받은 사랑도 기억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에 제 수다 떨기가 시작된 겁니다. 제가 이제 오늘도 오늘 아침 금요일인데 제가 오늘도 바지런 떠느라고 여섯 시에 일어나 조간신문을 읽고 커피를 내려서 마시며 아직 커피 향이 채 가시지 않은, 아, 그라운드 찌꺼기요. 찌꺼기라고 얘기하기가 지금 뭐라고 그래서 제가 그냥 그라운드 영어로 를 새로 이제 컵에 옮겨서 부모님 사진 앞에 놓아드리는 차례를 지냈습니다. 부모님 앞에 놓였던 그 전날 놨던 그 그라운드 찌꺼기는 저희 칠남매와 함께 찍은 칠십 년 전 사진 앞으로 옮기고 또 그곳에 있던 찌꺼기는 어, 큰 상자에 이렇게 담아서 방 안에 놓고 나쁜 냄새, 오도라고 그러죠. 오도, 나쁜 냄새, 방 안에서 나는 어, 나쁜 냄새도 없애고 땀에 찌든 모자도 그 위에 올려놓고 그래서 땀 냄새도 빼고 합니다.
뭐 모자란 게 매일 빨기도 귀찮고 특히 여름에는 땀내가 훅 하고 나면은 전철 같은 곳에서 이제 옆 사람이 찡그리고 그러니까 제가 거의 매일 이렇게 부모님 그리고 동기간에게 차례를 지냅니다. 오늘 아침에도 그것도 마쳤습니다. 옛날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제 아버지는 육이오 아침 일요일에도 병원에 출근했습니다. 삼팔선에서 북한군과 국군 간에 간간히 충돌도 있던 때이고 길 안내하는 브로커에게 돈을 주고 안내를 받거나 바다로 목선을 타고 연일 북한을 탈출하는 사람이 심심치 않게 있던 그때라 제 아버지도 아마 육이오가 터졌던 방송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나 봅니다. 육이오가 터졌던 그 새벽에 일요일에도 또 출근을 하셨으니까. 북한군이, 북한군이 일요일 새벽 네 시에 삼팔선을 넘어 전면 공격을 했는데도 그 다음날 이십육일 월요일에 또 출근했습니다. 의사를 포함해 전 직원의 반가량만 출근을 했다고 했습니다. 반신반의한 아버지는 전쟁 터진 사흘째 날 이십칠일 화요일에도 또 출근했는데 달랑 아버지 혼자였다고 합니다. 불이 나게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에게 가까운 곳으로 잠시 몸을 숨기는 임시 피난을 준비시켰습니다. 그, 그날 이십칠일 화요일에는 안암동 고대 인근에 사는 큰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형님이죠. 큰아버지가 데리고 있는 조카딸 제 큰누나 혜숙이를 데리고 내려왔습니다. 혜숙이는 열아홉 살로 그의 동구여상을 졸업하고 큰 댁에서 사촌 언니 셋과, 셋과 어울려 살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 큰아버지는 김일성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 채 막연하게 공산주의에 물들어 있었고 피난 준비를 하는 동생과 달리 에, 조카딸을 수원에 데려다 놓고 다시 발길을 돌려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날 아, 육이오가 난 이, 나흘째 되는 이십팔일 새벽 두 시에 어, 국군에 의해서 용산과 노량진을 잇는 한강대교가 폭파되었고 같은 시각 서울 시내에 들어온 북한군은 삼십 일까지 한강 도하를 아, 시도하지 않고 한강 넘을 생각을 하지 않고 서울에 머무르며 남한 내에서 국민봉기가 일어나기를 기다리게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이 사흘이 우리 국군에겐 일 차로 대전 방어선을 구축할 기회가 되고 대전 방어선이 무너진 후에는 이 차로 낙동강 방어선을 구축할 천재 이루의, 그 천재 일우의 기회로 작용합니다.
남한 봉기를 호언장담했던 남조선노동당의 당수, 남로당의 당수 박헌영이 북으로 가서 북의 조선노동당과 합친 후 북의 외무상으로 재직 중이었는데 박헌영은 이 사건으로 김일성의 눈에 나 미제국주의의 간첩 혐의를 뒤집어쓰고 이 년 후에 숙청되고 사형당합니다. 어, 그 이십팔 일 우리 가족은 더운 여름을 지낼 옷과 간단한 취사도구, 뭐 솥과 그릇, 냄비, 숟가락 이런 등등을 챙겨서 정오에 수원 시내 집을 나와서 약 오 킬로미터 북, 북동쪽, 수원에서 보면은 북동쪽에서 약간 북쪽, 북북동쪽 광교 저수지를 향했습니다. 간장, 된장 등은 깨끗이 봉해서 곳간에 넣었지만 언제나 다시 꺼내올 수 있게 땅에 묻지는 않았다고 했습니다. 피난이라고 집은 나섰지만 영영 그 집으로 못 돌아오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남들과 달리 늦게 움직인 이유는 아버지가 시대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나이브한 사람이라서가 아니고 항영 있는 남북 간 충돌이 좀 더 크게 번진 것 번질 뿐이다 라고 하는 그런 그 국민적 기대가 있었던 겁니다. 뭐 이게 전, 설마 전쟁까지 번지겠나 그런 생각을 누구나 다 했던 거죠. 거기에다 같은 민족 간의 사상 문제로 이렇듯 맞대고 총을 쏴서 죽이는 일이 우리 역사에 없는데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나 하는 설마 했던 겁니다. 제 아버지도 사상이라고 해, 말씀드렸는데 천년 이전에 한반도의 삼국시대에도 사상 대결이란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근현대 인문학을 발전시킨 걸출한 사상가들은 뭐 마 칼 막스라든가 뭐 많죠. 근현대의 인문학을 발전시킨 걸출한 사상가들은 이면에 숨은 사상의 갈등 문제도 함께 풀어줬어야 했지 않았나. 사상만 제기하고 그 갈등을 풀질 않아, 않아 그, 그 답을 내주지 않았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저는 이제 잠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먹고 살 식량, 정신적인 식량 제공하고 이념을 제공하고 그걸 처리할 위생시설, 화장실을 안 지어 놓으니까 전염병이 도져서 인류가 몰살을 당하는 것 아닙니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문제는 사상가들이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고 정치의 영역인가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 하여튼 어, 그런 문제를 풀어야 할 정치하는 놈들은 한마디로 몇 명만 빼고는 다 죽일 놈들입니다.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저희들이 피난 간 이십팔 일 날, 아, 잠깐 다니러 가다시피 한 그 피난을 간 수원 광교 저수지는 수원에서 이제 그 북동쪽 광교산 아래에 있는 일본인들이 건설한 큰 저수지입니다. 유명한 그 화홍문을 지나 수원 시내 한가운데를 거쳐 서남쪽으로 흐르는 개천의 그 원천이죠. 뚝을 바라보고 그 원천, 그, 근데 그 광교 그 뚝을 바라보고 우측으로 난, 어, 길을 한 오백 미터쯤 올라간 곳에 그 제 아버지의 친구 이종대 선생님이 그때 거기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집을 저희가 찾아간 겁니다. 그때 그 이종대 선생은 수원 북중학교에서 생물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저희가 도착했을 때는 온 가족이 피난을 가서 텅 빈 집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이종대 선생 이야기를 이제 제 사돈, 제 아들의 장인이고 제 고등학교 동창인 박내정 수의사입니다. 수의사에게 했더니 자기가 그 북중학교에 다닐 때 농업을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제 사돈 박내정 수의사는 중학교는 북, 수원의 북중학교를 다녔고 고등학교는 저와 함께 중앙고등학교를 함께 다녔고 대학은 서울대 농대 수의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뭐 인연이라면 인연이고 우연이라면 기막힌 우연이죠. 그래서 사람은 이제 살면서 누구에게 손가락질 받을 일 하면 안 되나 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은 드리지만 저도, 어, 뒤에서 욕하는 사람이 과연 없겠습니까? 있겠죠. 각자 이제 사람은 저, 저 잘난 맛에 사는 게 사람이다. 그런 생각도 이제 이 기회에 제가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 광교를 이제 친구 이종대 선생 집에로 이제 피난은 좀 잠깐 몸을 숨긴, 숨긴답시고 찾아가서 그 빈집을 발견한 아버지가 놀라서 집으로 오자마자 예산으로 피난 갈 준비를 했습니다. 이 이십, 그날이 이십팔 일인데 김일성의 군대가 서울에 들어와서 대구, 광주 등지에서 인민군 환영 민중대회가 열리기를 학수고대하고 있던 때입니다. 어떤 사람은, 혹자는 전쟁을 일으키면서 한강다리가 끊어질 걸 예상하지 못해서 군대가 이제 이렇게 그 도와 한강을 건널 장비가 부족해서 사흘을 김일성 군대가 서울에서 뭉갰다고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남한 전역에서 인민들이 들고 일어나기만 해준다면은 침략 소리로 듣지 않고 점령할 수 있다는 남로당 당수 박헌영의 말을 고스란히 믿었던 겁니다. 뭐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남들은 이제 전쟁 당, 발발 당일인 이십오일부터 시작해서 늦어도 이십칠일까지는 대부분 피난을 떠났습니다. 그때 저희는 그보다 이틀이 늦은 이십구일 집을 나섰습니다. 집을 나서기 전 커다란 양은 솥에, 이렇게 큰 솥에, 어, 밥을 그득 지어서 거기다 깨소금을 넣고 이렇게 야구공만하게, 에, 주먹밥을 소금을 넣고 주먹밥을 만들던 제 어머니 모습이 지금도 눈에 밟힙니다. 어, 제가 그때 뭐 여섯 살이니까 다 알만한 나이죠. 집을 나서서 저희가 수원에 그 집을 나서서 오 킬로미터쯤 걸어서 병점이라는 데를 도착했습니다. 수원 바로 아래에 있는 조그만 도시인데, 제 아버지는 큰 이불짐을 지고 커다란 어머니는 세 살 막내를 업고 보퉁이짐을 머리에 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열아홉 살 큰 누나 계숙이와 네 살 아래 열다섯 살 중학교 삼 학년 제 큰형 덕교가 아버지보다는 작은 보퉁이의 끈을 만들어 어깨에 맸습니다. 계동에 있는 중앙중학을 다니던 제 큰형은 저희가 수원으로 이사온 중학 이 학년부터 천안에서 서울역을 아침 저녁으로 왕래하는 통근열차를 타고 통학을 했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던 큰 누나는 여자라서 통학이 어렵다고 큰 댁에 두고 서울에, 네 살 아래 제 형은 사내 녀석이니까 새벽 통학을 시켰던 겁니다. 아마도 어머니가 아들을 큰 댁에 양자로 빼앗길 걸 염려했던 건 아닐까. 제 어머니의 큰아들에 대한 그 후의 헌신을 기억하며 제가 지금 상상해보는 겁니다. 중학 이 학년부터 시작된 고된 통학생활은, 통학생활은 이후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일보의 기자로 들어가서까지도 십일 년 계속됩니다. 수원역에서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하는 통근열차를 타려면 죽었다 깨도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사이에는 일어나야 합니다. 이 생활을 군대 일 년 반을 빼고 구 년 반을 했습니다. 그런저런 걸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저는 큰형을 부모 못지않게 존경합니다. 삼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형제간의 정이 뭐 부모 자식의 정에 비칠 수야 있겠습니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만 뭐 형제간 정도 이럴 수 있다는 점만은 이런 기회에 제가 밝혀도 되리라 생각합니다. 초등학교를 이제 갓 졸업하고 수원의 매향여중에 다니던 둘, 둘째 누나 화숙이, 또 초등학교 오 학년 제 둘째 형 낙교 형도 보퉁이, 조그만 보퉁이 하나씩, 그, 그 다음에 초등학교 이 학년이던 제 바로 위 윤교영은 빈, 어, 뭐 리쿠사쿠라고 그랬습니다. 그때 일본말로 륙색이죠. 영어로 리쿠, 큰 이 륙사쿠를 맸습니다. 빈 거. 어, 그 윤교영이 빈 리쿠사쿠를 메고 이제 지팽이를 하나 줬는데 잘 걷는다, 잘 걷는다 이렇게 칭찬을 하니까 저만치 내빼는 바람에 그 피난민 속에서 두 번이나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늦게 피난을 떠나는 바람에 어, 피난민이 뭐 득식을 되지는 길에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그 피난민 사이에 제 바로 위 둘째를 초등학교 이 학년 쪽인데 두 번이나 잃어버렸습니다. 여섯 살 때 저는 이제 빈손으로 가면서도 캥캥 울고 그랬습니다. 길에서 할머니 뻘되는 먼 친척을 만나 몇백 미터 이렇게 업혀갔던 기억도 나는데, 저는 그 당시 여섯 살, 한국 나이로 일곱 살이었는데도 키가 제 또래보다 아주 작았습니다. 제가 아주 땅꼬마였습니다. 어렸을 때. 병점 이야기 하나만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병점. 어, 병점을 지나는데 이제 길에 가는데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북한군 공군기가 피난 행렬을 공중에서 군대, 군인인 줄 알고 공격한다는 그런 사이렌 소리가 울렸습니다. 어, 그걸 이제 저는 두고두고 이제 공중소사라고 불렀는데, 공중소사. 어, 지금 생각해도 신기한 게 그런 와중에도 누가 그 소방서나 뭐 이런 경찰서에서 했겠죠. 그런 와중에도 어느 누가 사이렌까지 친절하게 울려줬습니다. 전 지금 생각해도 과연 누가 그랬을까 참 어, 신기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병점 바로 못 미쳐 큰 길가에 방공호 속으로 피했습니다. 뭐 방공호라고 그러니까 궁금하시죠? 일본군들이 파놓은 공습에 대비한 굴입니다. 시설 굴입니다. 수원에서부터 한 시간 넘게 걸어왔으니까 다리도 아프고 해서 쉬고 있는데 방공호 안에는 이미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중 얼굴이 벌겋게 술 취한 채 제 아버지 또래 남자도 하나 섞여 있었습니다. 이렇게 팔을, 팔을 약간 좀 저는 사람이었었는데 이 사람의 아버지와 몇 마디 이야기도 나누었는데 이 사람이 굴을 나간 후 제 큰 누나가 식구들을 재촉해서 서둘러 방공호를 나와 지 가족은 다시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몇 달 후, 석 달 후에 시월경에 서울이 수복되고 지가 수원에 돌아와서 들은 얘기로는 그때 그 병점 방공호에서 수류탄으로 몇 사람이 몰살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당시 그 방공호에서 그 사람과 아버지가 아마 뭔가 이렇게 놓고 말다툼을 했었던 것 같은데 눈치 빠른 제 큰 누나가 가족들을 데리고 불이 나게 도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숨어있던 공산주의자들은 당시 피난 가는 사람을 적으로 봤고 더구나 의사이고 엘리트였던 아버지는 제거해야 할 부르주아의 대표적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안 믿어지시겠지만 저는 지금도 길에서 살짝 벗어나서 숨어있던 그 방공호 모습도 생각납니다. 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